왜?
보잖아.
그랬나?
아니면 진짜.
서로 급식 먹을 때마다 얼굴을 봐야 하는 그런 사이니까 토할 것 같다며. 근데 표정은 굉장히 밝네요. 이쁜이 둘이 붙었네. 아, 해볼게요, 오늘. <laughs> 다음 주부터 내신 대비 기말고사 시작되는 거 알지? <laughs> 저 표정은 정말 광탈, 멘탈이 정말로 광탈한 표정인데? 다음 주부터도 화이팅 합시다. 알겠죠? 네. 좀 해볼게. 32쪽부터 해볼게요.
코에
32쪽에 빈칸 추론 문제네. 가볼게. 32번은 비교적 조금 쉬울 수 있는 게 빈칸에 있는 내용이 앞에 정확하게 언급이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We might think. 우리는 생각할지도 모른다. 뭐를? that절을 생각할지도 몰라. Our gut. Gut는 밑에 있죠. 창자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 쓰인 건 직감이란 뜻이야. 그래서 our gut instinct니까 직감적인 본능 이란 뜻이지. 직감적인 본능이 just an inner, 내부의 feeling, 느낌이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 내부의 inner feeling이라는 건 내부적 느낌이라는 게 뭐냐면 a secret inner voice, 비밀스러운 내부의 voice, 목소리라는 거야. But 하지만 in fact 사실 it 그것은 앞에 나온 gut instinct예요. 그것은 is shaped 형성되어진다. 내부의 목소리가 아니라 걔는 만들어진대. 뭐에 의해서? By a perception. Percept가 뭘 인지하다. Perception은 인식이란 뜻이지. 뭐? 무슨 인식? Of something. 뭔가의 인식에 의해서 shaped, 사용되어진다. 만들어진다. Visible. 뭔가냐면 around us. 우리 주변에 visible. 보여질 수 있는 무언가를 뭐 하는 거? 무언가의 인식. Such as 뭐와 같은 a facial expression. 아, 얼굴 표정이죠. 그리고 visual. 눈에 보이는 consistent가 일치하는 이니까 consistency는 일치죠. 거기 앞에 in이 붙었네. 그러면 반대말이네. 불일치. 시각적 불일치와 같은 시각적 불일치 앞에 있는 밑줄 그어볼게. A facial expression or a visual inconsistency. 요걸 밑줄 그어보세요. 얘를 꾸며주는 게 뒤에 so that 구문이야.
형용사예요. Fleeting, 빨리 지나가다 이런 뜻인데 fleeting 이라고 하는 분사야. 빨리 지나가는. 그 앞에 so that이 붙은 거야. 너무 빨리 지나가서 often, 종종 우리가 we are not even, 심지어 aware, 인식 못하는, 뭘 인식 못해? We've noticed it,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다고 인식 못하는 얼굴 표정, 시각적 불일치와 같은 눈에 보여지는 걸 인식하는 거에 의해서 형성된다는 거야. 직감은. 아, 그럼 직감이라고 하는 건 내부적 어떤 목소리가 아니고 눈에 보여지는, 눈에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눈에 보여지는 어떤 거라는 거야. Psychologist, 심리학자들은 now, 이제 think of 동그라미, 그 뒤에 this moment 이게 A고요. as 동그라미, as 뒤에 있는 게 B야. 이 순간을 뭐라고 생각한다? 여긴다? Visual matching game이라고 여긴다. So 그래서 a stressed, 스트레스를 받고 rushed, 바쁘고 막 몰려있고 그다음 tired, 피곤한 person, 사람이 is more likely to, 더 이러기 쉽다. 뭐? Resort to는 어디에 의존하다? Depend on이랑 같은 뜻이에요. 어디에 의존하기 쉬워? 이러한 시각적 일치, 매치하는 것에 더 의존하기 쉽다. When they a situation, 그들이 상황을 볼 때, 어디에 있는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 있는 상황을 볼 때 they quickly, 그들은 빠르게 match, 맞추죠. 뭐를? It, 그것을 어디에다가 맞춰? A sea of past experience, 과거의 경험의 바다에다가 그것을 맞춘다. 그럼 past experiences 밑줄 그어볼까? 걔가 선행사 꾸밈을 받는 명사고요. 어디서부터? Stored. Stored가 PP야, 그치? 어디까지? In a mental knowledge bank, 여기까지를 묶어서 어디에 저장돼 있냐? 멘탈 지식 은행에 저장돼 있는 과거의 경험이 있어. 그 경험이랑 일치시킬 때 based on, 뭐에 근거해서? On a match, 그 일치와 근거해서 그때 어떻게 한다? 그들은 빠르게 매치를 한다는 거야. 그 앞에 그 상황을 볼 때. 그래서 직감적인 거는, 직감이라고 하는 건 내부적 목소리가 아니라는 거야.
그건 눈에 보이는 것으로 눈에 보이는 것을 인식하는 게 직감적 본능이다라는 표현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그렇게 할 때 they assign, 그들은 meaning, 의미를 assign, 부여한다. 어디에다가? To the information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 있는 정보에다가. The brain, 뇌는 그런 다음에 send a signal, 신호를 보낸다. 어디에다가? The gut, 창자에다가. 신호를 보내는데 the gut가 위치야. 이 창자는 has many, 가지고 있어. Hundreds of nerve cells. 수백 개의 신경세포를 가지고 있다. So, 그래서 the 본능적인 이란 뜻이죠. Visceral feeling, 본능적인 느낌, 뭐 하는 we get, 우리가 갖는 어디 속에 in the pit of our stomach, 우리의 뱃속에서 우리가 갖는 그런 본능적인 느낌과 the butterflies, 나비가 아니고 긴장감이라는 뜻이죠. 긴장감은 뭐 하는 we feel, 우리가 느끼는 긴장감은 이게 이제 본동사야. are 뭐이다? 빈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본능적 느낌은 첫 줄에서 얘기한 our gut instinct를 다르게 표현한 거야. 그치? 그리고 거기에 긴장감을 풀어서 써서 줬잖아. 긴장감과 우리가 느끼는 직감적인 본능은 뭐라고? 시각적인 걸 인식하는 것이라는 걸 한 번 더 정리하면서 결과로 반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perception을 다른 말로 표현한 거. A 1번에 있죠. result, 결과야. 뭐의 결과? 우리의 인식 처리 시스템의 결과다. cognitive가 인식하는, 인식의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34번. 34번은 첫 번째 거 볼게요. 첫 줄, 첫 번째 나와 있는 건 거의 결론일 가능성이 크고 그 밑에 예시가 많이 나오니까 예시 상황을 보고 요거 가지고 뭘 하면 돼? 결론의 내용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one vivid example, 뭐에? 한 가지 확실한, vivid는 선명한, 확실한 예시. 뭐의 예시? 어떻게 빈칸이 이렇게 된다라는 확실한 예시가 is given, 주어진다. 누구에 의해서? Dan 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의 책 이름이 약간 누워있죠? Predictably, 비이성적으로, irrational, 예측 가능하게 비이성적인이라고 하는 그의 책에서 주어진다. 이 책을 보면 어떻게 빈칸을 하는지에 대한 확실한 예시를 볼 수 있대.
He tells the story. 그는 이야기를 해줘. 어떤 이야기냐? Of a day care center야. A day care center니까 뭔데? 뭐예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같은 개념이죠? 그게 선행사야. 그래서 밑줄 그어볼게. 그리고 in Israel이라고 하는 게는 부사고요. 그치? 어디에 있는? 여기에 있는 care center야. 그리고 that절, 그 뒤에 있는 that절. That이 뒤에 decided가 나오는 거 보니까 주격 관대네. 그래서 that부터 어디까지? children까지, 콤마까지. 콤마까지 묶어서 앞에 있는 a day care center로 꾸며줄게. Decided 결정한 뭐 한다고요? 뒤에 to 부정사니까 decide는 목적어로 to 부정사가 오니까 이 fine은 뜻이 뭐야? 동사의 뜻이야. 벌금을 부과하다. Parents 부모님들에게. 근데 부모님인데 어떤 부모님? Who arrived late. 늦게 도착한 부모님들에게 뭐 하기 위해서? To pick up their children. 그들의 아이들을 데리러 오는데 늦었어. 그런 부모님들에게 뭐 하기로 결정했어? To fine. 벌금을 부과하기로 결정한 이스라엘의 한 어린이집 이야기를 들려준다. 근데 이거를 왜 부과하냐? In the hope. 요런 희망에서. Hope 뒤에 있는 that은 동격의 접속사죠. 그래서 hope의 내용이 희망이 뭐다? This 이것이 would discourage them from doing so. 그렇게 하는 걸 어떻게 해준다고? 못하게 하게끔. 어, 내 벌금이 있으니까 늦으면 안 되겠다. 이런 걸 하려고 그런 희망으로 시작했나 봐요. In fact, 사실 the exact opposite. 정확히 반대가 happened. 발생했다. Before the imposition. Impose는 부과하다. 벌금 등을 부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of fines 할 때 fines는 명사로 쓰였고 벌금이란 뜻이에요. 벌금의 imposition 부과 전에는, 그러니까 벌금을 안 낼 때는 부모들은 felt guilty. 어땠니? 죄책감이 들었어. 뭐에 관해서? Arriving late. 늦게 도착하는 것에 대해서 죄책감이 들었어. 그리고 the guilt. 그 죄책감은 was effective. 효과적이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In ensuring. 확실하게 하는 데 있어서. In 다음에 ing는 뭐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뜻이지. Ensure는 확실하게 하다. 뭘 하는데? that절을 확실하게 하는 데 있어서. Only a few. 단지. 모든 부모들이 그런 게 아니고 몇몇 소수의 부모들만 특별한 사정에 의해서 아이를 데리러 늦게 온 거야. Did so. 그렇게 하는데 확실히 효과가 있었다. 그래서 얘는 뭐 어떤 거야? 어, 내가 좀 죄책감이 드니까 빨리 가야 되겠다. 늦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한 거야. 그치? 근데 <laughs> 니네가 지금 졸리니까 밖에서 졸지 말라고 효과음 내주시는 거잖아. 자, 그런 상황이었어, 전에는. 근데 once a fine was introduced. 일단 뭐가? 벌금이 was introduced. 도입되었을 때, 도입되면서 it seemed 뭐인 것 같았다? That in the minds of the parents. 부모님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어? The entire scenario. 전체 시나리오가 was changed. 바뀌었어. 뭐에서 뭐로? 동그라미 두 개 볼게. From 동그라미 to 동그라미. 뭐에서? A social contract. Contract는 계약이라는 뜻이죠. 사회적 계약. 사회적 계약이라는 건 여기서 뭘 의미하니? Guilt를 의미해. Guilty. 죄책감. 죄책감에서 뭐로 가는 거야? A market one. 여기서 one은 대명사니까 앞에 나온 뭘 받아? Contract를 말하는 거지. 그래서 마켓 계약은 뭐로 생각을 하면 돼? 벌금으로 생각하면 되죠. 그러면 죄책감에서 뭐로? 벌금으로 전체 시나리오가 변했다. Essentially, 본래는 they were paying for the center. 그들은 그 센터에다 돈을 내고 있었죠. 뭐 하는데 돈을 내고 있었어? To look after their children after hours. 방과 후에 그들의 아이들을 돌보는 대가로 이미 돈을 지불을 하고 있었어. Some parents, 몇몇 부모들은 thought it worth the price. 그 가격이 가치가 있었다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the rate of late arrivals. 그랬더니 어떻게 한 거야? 늦게 도착하는 비율이 increased, 증가했다는 거야. 그러면 목적이 원래는 뭐였어? 늦게 벌금을 부과하면 안 늦으시겠지? 이런 목적으로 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더 증가했어. 그쵸? 벌금 부과하니까 더 증가를 해. 왜? 볼까요? Significantly, 중요하게도 일단 once the center, 센터가 abandoned, 그만뒀어. 버렸어. 뭐를? The fines. 그 벌금에 부과하는 걸 벌금을 이제 아, 이제 늦으셔도 벌금 부과 안 할게요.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리고 went back to 여기로 다시 돌아갑니다. 어디로? The previous 예전의 arrangement 방식으로 다시 돌아갔어. 그랬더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사실은. 그럼 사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비율이 예전만큼 낮아져야 되잖아. 벌금 내기 전, 그치? 그때만큼 only a few 몇몇의 부모님들만 늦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그렇게 됐대?
안 됐어. Late arrivals. 늦게 도착하는 거는 remained. 머물렀어. 어디에 머물렀어? At the high level. 높은 수준에 머물렀다. 어떤 수준? The high level을 밑줄을 그어보고 they부터 문장 끝 finds까지를 다 묶어볼게. 그럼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는 거죠? They had reached. 그들이 옛날에 찍었던 높은 레벨. 뭐 하는 동안에? 벌금을 한창 낼 동안에 올라갔던, 증가했던 비율이 있죠? 늦은 부모들의 비율. 그 비율만큼에서 그냥 머물렀다는 거야. 벌금 제도를 폐지했는데도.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한 거야? 그 예시를 봤더니 벌금을 내니까 뭐가 없어져? 죄책감이 없어지죠. 그러니까 옛날에 비율로 다시 돌아가지도 못하고 이미 늦고 요거에 대한 예시를 보여준다는 거야. 그치? 그럼 볼까? 1번부터 5번까지 뭐에서 뭐로 했다 그랬죠? 사회적 contract에서 market contract로 넘어갔다 그랬어. 그치? 돈을 내면 괜찮아. 이런 시장 사고방식으로 넘어갔다는 거지. 그게 뭐를? 죄책감을 갖고 있는 social contract, 사회적 계약을 나쁘게 만든 거죠. 그러면 사회적 계약을 다른 표현으로 한 게 뭐야? Institution이에요. 관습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얘를 market contract를 다른 방법으로 표현한 게 a market mindset. 시장 사고방식은 can transform, 바꿀 수 있고 undermine, 약화시킬 수 있다. 뭐를? An institution, 관습을. 아, 시장의 사고방식이 돈을 내면은 된다는 그 시장 사고방식이 어떻게 사회적인 죄책감 등에 있는 그런 관습을 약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예시가 요거라는 거야. 늦은 부모들에 대해서 그럼 벌금 부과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죄책감도 없어지고 늦은 비율도 더 높아지고 이렇게 된 거래요. 5분만 쉬고 할게요. 난리 났어?